멀지 않은 과거. 야, 음 뭔데? 네가 그 여기저기 떠돌아다닌다는 애야? 그렇게 긴 이름은 아니야. <laughs> 라피 맞지? 맞아, 아니스. 오, 내 이름 알고 있네. 유명하니까. 어, 유명해? 아, 이거 참 은퇴를 해도 이 유명세는 어딜 가지를 않네. 어떻게 사인이라도 해줄까? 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아, 그거 아니야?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아니야. 그럼 내가 유명할 이유가 없는데? 명령 불복종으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걸로 유명해. 아, 유명한 둘이서 만났네. 그러게. 그럼 오늘부터 너랑 나랑 같은 스쿼드야? 그런 모양이야. 다른 애들은 없고? 우리 둘뿐이야. 너무하네. 처리하기 힘든 둘을 그냥 한 곳에 넣어서 대충 굴리겠다는 얘기하냐 이거. 하여간 막 다룬다 막 다뤄. 어쩔 수 없지. 하나 물어봐도 될까? 뭔데? 너는 왜 명령에 따르지 않지? 뭐야. 초면에 시비 거는 거야. 그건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뭐. 큰 이유는 없어. 지겨워서 매일매일 등신같은 것들의 명령을 받아서 매일매일 목숨을 걸어야하는게 지겨워서 니케라면 응당 인류를 위해 목숨을 걸어야 되느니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사실 나 별로 관심 없거든 인륜이 지상탈환이니 하는거 방주놈들은 다 쓰레기들이니까 근데 문제아라기보다는 사실 생각이 정상적인거죠 아니스도 보면 그런 마당에 이거해라 저거해라 하는 게 너무 싫었어. 오히려 오히려 대응이 너무 좀 어린 편인 거지. 조금 더 진지하게 대응했으면 크로우처럼 되는 거였고 그냥 조금 자기 감정대로 좀 아니꼽긴 하지만 내가 내가 사고 치고 그냥 내가 책임지겠다. 난 반항을 하겠다 정도 선에서 끝나면 그냥 아니, 아니스가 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말을 안 들었고. 이렇게 된 거지. 어, 대단하네. 그렇게 생각해도 행동으로 옮기긴 쉽지 않은데. 뭐, 고마워. 그럼 너는? 너도 얘기 들어보니 장난 아니더만그 대단하던 앱솔루트를 자기 발로 나오고 여기저기 용병처럼 돌아다니고 그런 주제에 작전 성공률은 아주 높고 어떤 소문이 도는 줄 알아? 앱솔루트에서 대장을 못하니 구린 데 가서 대장질하려고 그러는 거다. 와 진짜... 진짜 이 카더라들 그 뒷얘기 만들어내는 개 새끼들은 어딜 가도 있구나. <laughs> 죽을 장소를 찾아 헤맨다. 온갖 소문이 나더라. 진짜 개같다 개 진짜. 뭐가 맞는 거야? 하... 죽거나 망가지는 모습이 상상되지 않으면서도 나를 이끌어 줄 누군가를 찾고 있어. 아, 그래서 처음 우리 지간 만났을 때 찾은 것 같아?라고 물어봤었죠 아니스가 라피한테. 뭐? 그런 게 세상에 어디 있어? 그리고 그때 라피가 얘기하죠. 아직 잘 모르겠어. 있었어. 그래서 찾는 거야. 그래? 뭐찾으면 좋겠네. 응. 꼭찾으면 좋겠어. 그러네, 필로그였다.